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 토끼 귀빵을 만든 동동이는 빵을 머리에 붙이고 친구들을 만나러 갔어요.
나는 세상에서 가장 긴 귀를 가진 토끼야.
안녕하세요. 즐거운 그림책 놀이 시간입니다. 우리 아이들 혹시 주위의 친구들과는 다른 나의 모습에 속상한 마음을 느낀 적이 있나요? 오늘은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 오늘 소개할 책은 짧은 귀 토끼입니다. 동동이는 친구들과 달리 짧은 귀를 가졌지만 달리기도 잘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꼬마 토끼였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친구들과 다른 짧은 귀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귀가 길어지기 위해 당근과 양배추도 열심히 먹고 귀를 빨래집게로 짚고 빨랫줄에 매달리기도 했어요. 또 물을 주면 채소가 자라는 것처럼 귀에 물을 주면서 날마다 나무에 귀를 재보았어요. 하지만 귀가 하나도 자라지 않자 화가 난 동동이는 세상에서 가장 길고 멋진 귀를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밀가루와 달걀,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토끼 귀빵을 만든 동동이는 빵을 머리에 붙이고 친구들을 만나러 갔어요. 그런데 빵에 달콤한 냄새를 맡고 온 독수리에게 그만 토끼 귀빵을 빼앗겨 버려요. 독수리가 가져다준 토끼 귀빵을 먹은 아기 독수리는 지금까지 먹어본 토끼 귀 중에서 가장 맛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소문이 퍼지자 동동이는 토끼 귀 빵집을 열게 되고 그림책이 끝이 나요. 오늘은 변신하는 짧은 귀 토끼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팝튜브 2개, 컬러 종이 접시, 펠트지 2가지 색깔, 흰색 도화지, 눈알, 스티로폼 볼, 모루, 15cm 정도로 세 줄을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연필, 매직, 가위, 글루건이 필요합니다. 먼저 펠트지로 토끼 귀를 만들 거예요. 토끼 귀는 이 팝튜브에 붙일 거라서 팝튜브를 대고 팝튜브보다 양쪽이 더 넓게 해서 그려주세요. 길이는 친구들 손가락 길이 정도로 너무 길지 않게 그려주세요. 4개를 그려주세요.
다음에 다른 색깔 펠트지로 겉귀에 붙일 속귀를 그려줄 거예요. 방금 그린 겉귀보다는 좀 작게 두 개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려준 귀 모양을 가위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흰색 도화지로 토끼 입 주변을 만들 건데요. 친구들 집에 있는 컵, 작은 컵 정도의 크기로 동그라미를 그려줄게요. 동그라미를 그리기 힘들면 집에 있는 컵을 대고 이렇게 그려줘도 돼요. 이것도 가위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이번에는 스티로폼 볼로 토끼 코를 만들 건데요. 매직으로 까맣게 칠해줄 거예요. 매직으로 칠하면 마르지 않고 손을 잡으면 까맣게 묻어나거든요. 그러니까 호호 불면서 말리면서 칠해주는 게 좋아요. 흰색이 안 보이게 모두 새까맣게 칠해주세요. 자, 이제 엄마 차례예요. 친구들이 준비해 놓은 이 재료를 이제 엄마가 붙여줄 거예요. 잘라놓은 토끼 귀를 하얀색 속귀를 겉귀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속귀에다 글루건을 발라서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그 다음에 팝튜브에다 이 토끼귀를 붙일 건데요. 속귀가 붙지 않은 그냥 겉귀에다가 팝튜브를 붙여줄 거예요. 제일 윗부분에 이렇게 접히지 않는 부분에 글루건을 발라서 펠트지의 가운데에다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앞쪽 부분에도 글루건을 바르고 토끼귀 테두리에도 글루건을 발라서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속귀를 붙인 토끼귀를 이렇게 맞붙여서 붙여주세요. 꾹꾹꾹꾹 떨어지지 않게 다 똑같이 다른 한쪽 귀도 만들어주세요.
글루건을 바르고 토끼귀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똑같이 앞쪽에도 글루건을 발라서 주세요. 테두리도 이렇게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토끼귀를 만들어 놓고요. 이번에는 아까 세 줄 잘라놓은 모루를 토끼 수염으로 만들 거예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붙일 건데요. 가운데에다가 글루건을 한 방울만 딱 묻혀서 이렇게 어긋나게 붙여줄게요. 네, 또 가운데에다 이렇게. 이번에는 색깔 종이 접시로 토끼 얼굴을 만들 거예요. 먼저 아까 잘라놓았던 흰색 동그란 종이를 이 종이 접시 가운데 동그란 원 안에 윗부분에 맞닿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방금 만들어 놓았던 모루 토끼 수염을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을 한 방울만 묻혀서 이렇게 가운데에다 콕. 이번에는 아까 매직으로 까맣게 칠해 놓았던 토끼코를 모루 위에다 붙여줄 거예요. 스티로폼은 녹을 수도 있어서 살짝만 발라줄게요. 단단하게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토끼 눈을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눈을 붙였으면 모루를 좀 예쁘게 정리해 줄게요. 이렇게 지그재그 구부려서 수염처럼 만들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토끼 얼굴에다가 만들어 놓은 토끼 귀를 붙여줄 거예요. 이 팝튜브에 접혀져 있는 부분에 밑에는 바르지 않고 접혀져 있는 부분에 한 3분의 1 정도 전체적으로 다 발라줄 거예요. 토끼 얼굴 붙일 때는 일자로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라 살짝 틀어서 토끼 귀 모양이 예쁘게 붙을 수 있게 모양을 잡아서 붙여주세요. 나머지 한쪽 귀도 똑같이 붙여줄 거예요. 글루건을 발라주세요. 네, 아까랑 똑같이 토끼 귀 모양을 예쁘게 잡고 붙여주세요. 짜잔! 귀여운 토끼 완성!
내 귀가 짧다고? 아니, 아니. 나는 세상에서 가장 긴 귀를 가진 토끼야.
항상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던 큰아이에게 늘 열심히 최선을 다해 그림을 그려주었는데요. 어느 날부터인가 스스로 그림을 그리지 않는 아이. 처음에 엄마가 그려준 그림을 보고 마냥 좋아하던 아이는 엄마보다 미숙한 본인의 그림 실력을 알아차리고 속상한 마음이 생긴 거죠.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열등성을 가지고 있고 열등감을 느끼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문제는 열등감이 아니라 이 열등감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바로 문제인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칭찬보다는 고마움과 기쁨을 아이와 함께 나누고 아이가 누군가의 행복이 될 수 있다는 걸 느끼게 해줘야 해요. 우리 딸 엄마보다 그림을 못 그리는 것 같아서 많이 속상했구나. 근데 엄마는 우리 딸이 그려준 그림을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이거 봐. 너무 좋아서 벽에도 붙여놨잖아. 하면서 끈기 있게 믿고 지켜봐주면 어느새 아이는 자기만의 그림을 자신 있게 그릴 날이 올 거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